밥은 굶어도 희망은 굶지 말라던 행복전도사 최윤희 스타 강사는 남편과 함께 자살을 했고요. 웃으면 건강해진다던 신바람 박사, 황수관 박사는 패혈증으로 사망했어요. 이 밖에 연예인들의 공황장애, 우울증은 정말 셀 수 없이 많죠. 이들의 공통점은 뭘까요? 바로 남은 돌보고 즐겁게 해주면서 정작 자신은 돌보지 않고 그냥 앞만 보고 열심히 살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더더욱 안타까운데요. 여러분들은 어때요? 오늘도 하루를 완벽하게 열심히 살기 위해 고단한 하루를 보내고 있진 않나요? 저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고 해서 정말 열심히 살았어요. 그리고 오늘 걷지 않으면 내일 뛰어야 된다고 해서 쉬지 않고 달렸는데 제가 얻은 건 바로 발가락 골절과 번아웃. 먼저 발가락 골절은 매일 하루의 시작을 바쁘게 정신없이 하다 보니 결국 사고가 났어요. 다른 곳도 아닌 바로 집에서 문에 부딪혀 깁스를 하게 됐어요. 정말 황당해서 웃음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동시에 한 영상이 떠오르는데 그 영상은 제가 최근 참 어이없게 봤던 영상인데 제가 그 영상과 다를 게 없더라고요. 무슨 내용이냐면 자동차 블랙박스 영상인데요. 어떤 자동차를 중심으로 한 레카차가 빠르게 속도를 내어 달려갑니다. 그리고 뒤이어 다른 레카차가 더 빠른 속도로 달려 먼저 간 레카차를 지나 사고 차량에 도착하게 되는데 세상에 하필 이 레카차가 사고 차량을 들이받게 됩니다. 거기다 이 운전자는 조수석에서 보험 서류를 찾고 있었는데 이 레카차가 조수석을 받아 더 큰 사고를 내게 돼요. 저는 이 영상을 보는 내내 딱 한 가지가 떠오르더라고요. 그건 바로 멋이 중요한디 라는 말. 물론 빨리 도착해야 돈을 벌 수 있고 열심히 살기 위한 질주지만 그냥 무작정 이렇게 앞만 보고 달려가다간 결국 사고를 맞이하게 됩니다. 저처럼요. 이런 말이 있어요. 게으른 사람은 아무것도 이뤄내지 못한다. 근데 바쁘기만 한 사람도 그보다 나을 것이 없다. 그래서 전 정말 열심히 바쁘게 살았지만 제겐 사고와 함께 번아웃이 왔어요. 여기서 번아웃이란 번아웃, 다 불타서 없어진다 라는 뜻으로 우리 평소 좀 무리한 날이면 아, 나 오늘 하얗게 불태웠어 라는 말 하죠. 이 말은 나 오늘 진짜 무리했어. 그래서 완전 방전됐어 라는 뜻인데, 번아웃 증후군은 이렇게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매일 무리해서 다시 일어날 힘을 남겨놓지 않고 완전히 방전된 상태를 말해요. 즉, 의욕적으로 일에 몰두하던 사람이 극도의 신체적, 정신적 피로감을 호소하며 무기력해지는 현상으로 주로 열심히 사는 사람들에게 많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좀 쉬라는 신호죠. 그러니 너무 열심히만 살면 안 되겠죠? 방송인 김성은도 최근 번아웃 진단을 받았는데요. 육아부터 일까지 많은 일을 혼자 감당하다 보니 과부하에 걸린 거죠. 그래서 전문가는 이걸 해결하기 위해 삶에서, 일상에서 꼭 안 해야 될 것, 버릴 것을 정하라고 합니다. 그건 바로 강박적으로 완벽하게 하는 정리. 그 정리를 딱 한 곳만 하라고 추천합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생각해 봤어요. 난 뭘 버려야 되나? 생각해 봤더니 바로 일이더라고요. 제가 워낙 일중독이 심해요. 그래서 큰맘 먹고 한 달 동안 유튜브도 안 하고 모든 일에서 손을 놨어요. 그리고 이외 번아웃 극복법을 하나씩 해보게 됩니다. 첫 번째, 그동안 일에 몰두하느라 미뤄둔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삶에 생기를 불어넣고, 두 번째, 철저하게 일과 일상을 분리하여 매일 정신없던 일상에서 벗어나 여유를 만끽하고, 세 번째, 운동이나 취미생활 등 꼭 해야만 하는 일이 아니라 정말 내가 하고 싶은 일, 좋아하는 일로 마음 충전을 했어요. 그렇게 한 달을 보내고 나니 확실히 좋아지더라고요. 혹시 여러분도 저처럼 힘이 든다면 한 번쯤 힘내지 말고 그냥 주저앉아 쉬어보세요. 괜찮은 척 하지 말고 울고 싶으면 마음껏 울고 그렇게 스스로 돌보는 작업을 꾸준히 해야 됩니다. 왜 우리 운전할 때 졸리면 졸음 쉼터에서 잠시 쉬어주듯 우리도 틈틈이 쉬어줘야 돼요. 그러면서 우리의 멘탈은 오늘도 조금씩 성장합니다. 마지막으로 최근 제게 큰 울림을 준 내용이 있어 소개해 드릴게요. 영어 강사 샤이니쌤의 강의를 듣는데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언어를 배우는데 재미는 절대적이라 어떻게 하면 재미있게 오래 할지 생각해야 되고, 산 꼭대기를 고되게 한 번에 지름길로 갈 수 있지만 그러면 분명 지치게 되니 한 번에 가는 지름길보다 비록 느리고 돌아가더라도 풍경을 감상하며 재밌게 갈 수 있는 둘레길로 가라고.
그리고 그렇게 산을 오르다 보면 어느새 정상에 이르게 된다는 말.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죠. 한 번뿐인 인생, 두 번 다시 오지 않는 지금 이 시간을 충분히 즐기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 제발 너무 열심히 살지 마세요. 힘들면 좀 쉬고 틈틈이 충전하면서 여유를 가지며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인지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고단한 하루를 버티는 힘이 생길 거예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